위험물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강의는 씨비티 기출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틀리기 쉬운 문제 이십오 문항을 엄선하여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강의 내용 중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 문제에 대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물과 접촉하면 열과 산소가 발생하는 것은 정답은 과산화 나트륨입니다. 이 번. 자, 트리니트로페놀과 질산 메틸의 공통 성질은 정답은 에탄올에 녹는다입니다. 자, 트리니트로페놀, 질산 메틸 읽을 줄 알아야 합니다. 삼 번. 자, 시험 문제. 니트로글리세린은 여름철과 겨울철에 어떤 상태로 존재하는가로 출제되었습니다. 자, 니트로글리세린은 여름철에는 액체 상태, 겨울철에는 고체 상태로 존재합니다. 사 번. 여러분들 지정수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황의 지정수량은 백 킬로그램, 황린은 이십 킬로그램, 과염소산 칼륨은 오십 킬로그램, 트리니트로톨루엔은 이백 킬로그램입니다. 자, 그럼 기출문제 사 번. 유황, 황린, 과염소산 칼륨, 트리니트로톨루엔 중에서 지정수량이 가장 큰 것은 바로 정답 체크되죠. 트리니트로톨루엔. 오 번. 자, 금속분의 화재 시 주수해서는 안 되는 이유는 정답은 수소가 발생하기 때문. 육 번. 위험물 탱크 성능 시험자가 갖추어야 할 등록 기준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시설, 장비, 기술, 능력. 시설, 장비, 기술, 능력. 여러분들 기출 문제는 다음 중 위험물 탱크 성능 시험자가 갖추어야 할 등록 기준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되었습니다. 칠 번. 왕수의 조합비는 농질산 일 대 농염산 삼입니다. 팔 번 계산 문제입니다. 자, 옥내 저장소에 질산 천 리터를 저장하고 있다. 저장하고 있는 질산은 지정수량의 몇 배인가? 단 질산의 비중은 일 점 오이다. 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런 문제, 자, 몇 배인가? 자, 윤쌤이 알려준 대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일단 문제에서 제시된 질산에 대한 지정수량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질산 지정수량 얼마죠? 그렇죠. 삼백이죠. 그럼 결국 여러분들 분모에는 문제에서 제시된 지정수량 값을 분모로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분자는 문제에서 제시된 부피 곱하기 비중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결국 여러분들 일단 자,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질산 지정수량 얼마죠? 삼백분의 문제에서 제시된 질산 부피 얼마죠? 그렇죠. 천 곱하기, 자, 비중 얼마라고 제시됐죠? 비중 일 점 오라고 제시했습니다. 자, 일 점 오. 그럼 결국 여러분들 자, 천 곱하기 일 점 오는 얼마죠? 그렇죠. 천오백이 됩니다. 거기다가 나누기 삼백 하면 얼마죠? 그렇죠. 오가 됩니다. 오. 그래서 정답은 다섯 배입니다. 구 번. 연소의 삼 요소를 모두 포함하는 것은, 자, 정답은 아세톤, 불꽃, 질산, 암모늄입니다. 아세톤, 불꽃, 질산, 암모늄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연소의 삼 요소는 뭐죠? 가연물, 점화원, 산소 공급원이죠. 자, 시험 문제는 다음 중 연소의 삼 요소를 모두 포함하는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그럼 아세톤, 불꽃, 질산, 암모늄 체크하시면 됩니다. 십 번. 아세톤의 연소 범위는 이에서 십삼 볼륨 퍼센트일 때 아세톤의 위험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문제, 계산 문제이지만 틀리기 쉽습니다. 공부하지 않으셨다면. 자, 그럼 자, 아세톤의 위험도를 구하라. 그러면 분모는 뭐가 들어가냐? 자, 분모는 연소 범위의 하한치가 들어갑니다. 그럼 이하고 십삼에서 이가 바로 하한치입니다. 그리고 십삼은 무엇이냐? 십삼은 연소 범위의 상한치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아세톤의 위험도를 구하는 식은 분모에는 아세톤 무엇이 들어가냐? 연소 범위의 하한치가 들어갑니다. 자, 하한치 얼마죠? 이. 다음으로 분자에는 연소 범위의 상한치 빼기 하한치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상한치 얼마죠? 상한치 십삼, 하한치 얼마죠? 이죠. 그럼 결국 여러분들 이분의 십삼 빼기 이 하면 얼마죠? 십일. 그럼 결국 여러분들 십일 나누기 이는 얼마죠? 오 점 오가 됩니다. 오 점 오.
십일 번 유리 저장 탱크 화재에서 일어나는 현상에는 세 가지가 있죠. 대표적으로 slop over, boil over, bleb가 있습니다. 시험 문제는 유리 저장 탱크 화재에서 일어나는 현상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자, 유리 저장 탱크 화재에서 일어나는 현상 slop over, boil over, bleb가 있습니다. 십이 번 탄화칼슘은 물과 작용하여 무엇을 만드는가로 출제되었습니다. 정답은 수산화칼슘과 아세틸렌입니다. 십삼 번 자, 위험물 저장 탱크의 공간 용적은 탱크 내용적의 얼마 이상 얼마 이하인가를 고르는 거로 출제되었습니다. 자, 위험물 저장 탱크의 공간 용적은 탱크 내용적의 백분의 오 이상 백분의 십 이하입니다. 백분의 오 이상 백분의 십 이하입니다. 십사 번. 자, 여러분들 지정수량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적린, 유황, 황화인의 지정수량은 백 킬로그램입니다. 자, 칼슘 지정수량은 오십 킬로그램입니다. 두 가지 유형으로 출제되었습니다. 다음 중 지정수량이 다른 것은 일 번 적린, 이 번 유황, 삼 번 칼슘, 사 번 황화인. 정답 몇 번이죠? 그렇죠. 정답 삼 번 칼슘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중 지정수량이 옳게 연결된 것을 고르시오로 해놓고 황화인 백 킬로그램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정답 황화인 백 킬로그램입니다. 십오 번 빈칸 채우기 출제되었습니다. 자, 십오 번 자연 발화성 물질 중 알킬 알루미늄 등은 운반 용기 내용적의 구십 퍼센트 이하의 수납률로 수납하되 오십 도씨 온도에서 오 퍼센트 이상의 공간 용적을 유지하도록 한다. 구십 퍼센트, 오 퍼센트. 십육 번 일 몰의 이황화탄소와 고온의 물이 반응하여 생성되는 유독한 기체 물질의 부피는 표준 상태에서 몇 리터인가를 고르시오로 출제되었습니다. 정답은 사십사 점 팔 리터입니다. 사십사 점 팔 리터. 칠 번 자, 상온에서 액체인 물질을 고르시오로 출제되었습니다. 정답은 질산 메틸 나이트로 글리세린입니다. 질산 메틸 나이트로글리세린은 상온에서 액체인 물질입니다.
십팔 번 이동 저장 탱크 방호들, 아, 방호틀의 철판 두께는 최소 얼마인가? 자, 이동 저장 탱크 방호틀의 철판 두께는 정답은 이 점 삼 밀리미터 이상입니다. 이 점 삼 밀리미터 이상. 십구 번. 자, 계산 문제입니다. 특수 인화물 삼백 리터와 제사 석유류 만 팔천 리터를 저장할 때 각각의 지정 수량 배수의 합을 구하라 했습니다. 그럼 결국 여러분들 일단 이 문제도 특수 인화물과 제사 석유류 지정 수량을 알아야 됩니다. 자, 특수 인화물 지정 수량 얼마죠? 오십 리터. 제사 석유류 지정 수량 육천 리터입니다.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 각각의 지정수량 배수의 합을 구하라 했습니다. 그럼 지정수량분의 제시된 값 플러스 지정수량분의 제시된 값. 그럼 결국 여러분들 자, 특수인화물 지정수량 얼마죠? 그렇죠. 지정수량 오십 분의 문제에서 제시된 특수인화물 삼백 플러스, 자, 여러분들 제사 석유류 지정수량 얼마죠? 그렇죠. 육천. 문제에서 제시된 제사 석유류 만 팔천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결국 삼백 나누기 오십 하면 얼마죠? 육 플러스 만 팔천 나누기 육천 하면 얼마죠? 삼이죠. 그래서 결국 육 플러스 삼은 구가 됩니다. 구. 넘어가겠습니다. 이십 번. 다음 중 과망가니즈산 칼륨은 흑자색의 결정입니다. 시험 문제는 다음 중 과망가니즈산 칼륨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걸 고르시오 해놓고 무색의 결정이라고 했습니다. 자, 과망가니즈산 칼륨은 흑자색의 결정입니다. 이십일 번. 여러분들 시험 문제에서 다음 중 위험물 중 혼재가 가능한 것을 고르시오로 나왔습니다. 정답은 질산메틸 경유입니다. 질산메틸 경유. 이십이 번. 자, 과산화 벤조일 백 킬로그램을 저장하려고 할 때 지정수량의 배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자, 과산화 벤조일의 지정수량은 얼마죠? 십 킬로그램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 지정수량분의 제시된 값. 자, 그럼 결국 여러분들 과산화 벤조일 백 킬로그램을 저장하려고 한다 그랬습니다. 그럼 일단 과산화 벤조일 지정수량은 십입니다. 십 분의 문제에서 제시된 백을 제시하면 백 나누기 십 하면 얼마죠? 그렇죠. 십 해가지고 열 배가 됩니다.
이십삼 번 적린과 동소체 관계에 있는 위험물을 고르시오라 했습니다. 정답은 황린입니다. 이십사 번 자, 시험 문제 화학포의 기포 안정제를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화학포의 기포 안정제에는 어떤 것들이냐? 사포닌, 단백질 분해물, 소다액, 계면 활성제가 있습니다. 또 두 가지 유형, 다음 중 화학포의 기포 안정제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되었습니다. 화학포의 기포 안정제에는 사포닌, 단백질 분해물, 소다액, 계면 활성제가 있습니다. 이십오 번 경유의 인화점은 상온 이상입니다. 상온 이상. 시험 문제는 다음 중 경유의 인화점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걸 고르시오 해놓고 상온 이하라고 했습니다. 자, 경유의 인화점은 상온 이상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위험물 기능사 기출문제에서 여러분들이 틀리기 쉬운 문제 이십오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정확하게 하나하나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